잘 잤어? 어? 어디 갔어?
야, 여기 시원하다. 집이 더 더워. 여기가 훨씬 시원해. 뭐야, 이거 탕수육 그릇이야?
잘 잤어? 네. 어디 봐봐, 상태 괜찮아? 네. 시원하다. 음.
완전 시원해.
칼 빌려줬더니 노란 수박을 같이 주셨어. 우리가 더 이득 받네. 칼 하나 빌려주고 수박 하나 먹고.
듣보자고 빌려줬나요?
그렇지.
그냥 빌려주는 거지.
이거 분식 괜찮다.
응.
오, 순대가 괜찮아 보인다.
응, 진짜 맛있네.
<clears throat> 음, 따뜻하네.
음.
목, 금, 토 이런다고 했나, 알바를?
네.
음, 목금토. 우리 거기 한 번 가봤는데 맛있더라.
그래서 호성 있을 때 가려고. 그래야 호성이가 김치라도 좀 더 주지. 김치 리필이요 이러면은.
김치가 기본적인 반찬으로 안 나와요.
음.
그래?
음.
약간 달라면 주는 히, 히든 메뉴예요.
음.
어, 아빠 케이 나인 봤대.
어, 왔다.
현대에서 제일 좋은 차가 뭐지? 호성아?
이거 아니에요?
제네시스? 기아의 제네시스라고 보면 돼. 팥빙수가 근데 어린이용처럼 나왔다.
물이 너무 이쁘네요.
그러게.
어, 그러게.
물이 아주.
서해안에 이렇게 맑은 물은 또 처음 보는 것 같다.
음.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 내년에도 볼 수 있으면 오고.
아, 그럼요.
<laughs>
뭐지?
닭꼬치. 어, 이건 탕수육? 닭꼬치? 닭강정? 닭꼬치를 한번 먹어볼까? 와우. 지는 해가 강렬하구만.
물 몇 가지 들어온 건 처음 본다.
난 어제도 봤는데. 해가 자극적인데? 그냥 살이 새까맣게 탔다.
진짜 간식만 챙겨 먹고 가려고 했는데.
아, 콜라 있다.
나 웰컴 드링크 두 잔 먹었더니,
어, 근데 안경 쓰시는 이유가 지금 눈에 튈까 봐?
어우.
아니면 지금 뭐가 눈부실 일이 없는데.
아, 제가 시력이 안 좋아요.
판매, 아, 진짜?
그래서 지금 이 도수 안경이라 지금 그냥 안경 끼고 와도 될 뻔했네, 오늘은.
아, 음.
그냥 노안이 와가지고.
시력이 많이 안 좋아서. 그리고 운전을 못해요, 운전을. 피곤해. 눈이 피로해지니까 몸이 피곤해지더라고.
아, 맞아.
아, 그거 진짜 피곤 많이 해.
나는 이게,
그래서 안경 맞추고 난 다음부터는 오래 운전해도 피곤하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으니까.
나는 이게 노안 때문에, 아,
노안도 올 나이 됐지 뭐.
근데 안경을 왜 안 써요?
아, 이게 평소 때는 괜찮아요.
노안 때문에.
이렇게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일 때.
이게 작은 글씨가
핸드폰?
아, 그것만
내가 나 안 보이니까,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어, 그거 말고는.
주면은 이렇게 봐야 되는데
<laughs> 어, 맞아.
막 이런
아, 어,
그런 거 있어.
다 그렇지 뭐.
시력이 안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시력이
예.
노, 노안인 거야, 그냥 노안.
안 좋은 게 아니거든.
위치가
그냥,
초점이 안 맞는 거야. <laughs> 노안이 와서.
예, 가까, 가까운 거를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잘 안 보이고, 이렇게 하면서, 어, 거리를.
맞아요. 거리를 맞춰야 돼.
우리는 먼 거리를 볼 수가 있잖아. 이게 먼 거리는 상관이 없는데, 초점이 다 맞는데, 어,
시력이 나쁜 건 아닌데, 진짜 말 그대로 노안 때문에.
노안 때문에.
뭐를?
<laughs> 차를 그렇게 잘 해놓으셨다면서요.
누가요?
차?
누구 차를?
어.
아니요, 신랑은 뭐 안 건드려요.
안
그냥
나는 원래 차 살 때
건드렸어?
오리지널대로.
그대로 타고 다니는데?
어, 의- 의자랑 다르다며, 뭐가. 그거, 옵션, 옵션을 다 넣어서?
아, 그건 옵션을 넣어서 그런 거예요. 예.
아, 궁금하던데.
음.
차가 되게 조- 좋은 차로 뽑았더라고.
그 정품으로 풀옵션을 뽑은 거 아니야, 그냥.
아. 예. 예.
정품으로.
예, 정품으로.
어, 정품으로.
아, 밖에서 나는 그런 거 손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타짜는 안 해.
저기.
근데 그 밖에 걸로 이렇게 하면은 에이에스 받기도 귀찮아.
예.
저거는 다 정품이면은 우리 서비스 센터 그냥 가면은 걔네들이 이상 생기면은 시트든 뭐든 걔네들이 다 알아서 해주잖아. 정품이면.
무슨 카니발이에요?
귀찮아. 그냥 뉴 카니발.
요즘 나온 카니발?
아, 요, 요즘 나온 거 아니고 나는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저 오 년 됐어요. 저도 차 나온.
오 년이면 저거네.
옛날 거.
저 이전에.
더 뉴 카니발인가 그거네.
어, 더 뉴 카니발.
약간 동글동글한 거.
음, 어, 더 뉴 카니발.
어, 동글동글하네. 레저용이지, 진짜.
예, 예. 그런 걸로 쓰고 그냥
레저.
엄청 좋아요.
승용차 좋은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엄청 좋아해.
자기 차라고 되게 애지중지해.
음, 모든 사람이 그렇지.
그런가?
내게 제일 소중하잖아. 제일 좋고.
그래.
<laughs>
차.
내가 선택한 차니까.
아,
나의 안목.
그런 거지?
어.
아니, 고기가
구월이었나?
그랬나?
굽는 게 아니라 쪄졌어.
오 년. 카니발 그거를 잘 안 몰고 다니잖아. 오 년 동안 오만 팔천 탔으면 얼마 타지도 않았어.
내가 몇 번 몰면서 긁고 다녔거든. <laughs> 옆에 긁고 밑에가 아주 뭐 한 번씩 해.
음.
아, 오 년 동안 오만 팔천 탔다고요? 그럼 새 차네.
어, 그럼 완전히 새 차.
자, 드세요. 자, 자,
이거.
어우,
어?
딱딱해지기 전에 빨리 드세요.
네.
딱딱해지기 전에.
아, 잘 먹겠습니다.
어우, 이게, 이게, 어우,
야, 그냥 들고 먹자, 그냥.
아,
그냥,
딱딱,
그냥.
어, 그냥, 그냥 먹어.
딱딱해지기 전에.
여기, 아,
오, 좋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먹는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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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아,
맛으로.
이런, 어, 이런 맛으로 먹는 거지.
예, 여기에서, 음, 나오니까 맛있는 거야.
매일 고기를 저녁에 구워 먹고 각 들어간 거야?
네.
응.
아.
<laughs>
<laughs> 밥 먹고 나니까 너무 시원해졌어.